안녕하십니까. 유안타증권 골드센터 울산점 김용학 차장입니다. 지난 방송에서 지난주 증시에 이벤트가 많다라고 간략하게 이번 주에 정리해서 말씀드린다라고 했었는데요. 첫 번째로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에서 금리 인상 발표가 있었습니다. 국내에선 사상 처음으로 영 점 오 퍼센트 빅스텝으로 인상 발표를 했었는데요. 그래서 우리나라 기준금리는 이 점 이오 퍼센트로 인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유월달 증시 하락을 불러왔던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또 있었습니다. 예상보다는 높게 구 점 일 퍼센트가 나오면서 어, 컨센을 상회하기도 했었는데요. 근데 이제 피크아웃에 대한 좀 기대감이 작용을 하면서 추가적인 증시 하락을 불러오지는 않았습니다. 이를 토대로 칠월 이십육일부터 이십칠일에 있을 미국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이제 새로운 이제 기준금리 결정이 이루어질 예정인데요. 지금 예상으로는 영 점 칠오 퍼센트 또는 일 퍼센트의 기준금리 인상이 단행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저번 방송에서 댓글로 이번에 공매도에 관해서 한번 다뤄줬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이제 있으셔서 이제 공매도에 대한 내용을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뭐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공매도라는 단어를 들어보셨겠지만 어, 개괄적인 의미는 다들 알고 계시리라 이렇게 생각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간략하게 의미를 설명을 드리면요. 공매도의 사전적 의미는 한자를 보시면 빌공짜의 매도입니다. 그래서 없는 주식으로 매도를 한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고요. 그래서 주식을 빌려서 매도를 하고 주식이 하락할 시 주식을 매수해서 갚는 그런 형태의 이제 투자 기법입니다. 예를 들어 십만 원 가격에 있는 삼성전자 주식을 한 주를 빌려서 공매도 전략을 가졌는데 뭐 기업의 주가가 좋지 못해서 이만 원까지 하락했다라고 가정을 하면 공매도를 한 투자자는 이만 원에 다시 한 주를 사서 갚으면 팔만 원의 차익이 발생하는 그런 투자 방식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개인들은 개인들의 투자 전략은 좋은 종목을 잘 분석해서 상승을 하면 수익이 발생하는 그런 형태를 갖고 있는데요. 근데 공매도는 하락해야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반대의 매매 기법입니다. 반대로 공매도를 했는데 주가가 올라버리면 비싼 가격에 주식을 사서 갚아야 하기 때문에 손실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 알아가야 할 단어, 단어가 숏커버링이라는 단어입니다. 즉 우리말로 환매수인데요. 공매도를 한 투자자가 주식을 되사서 갚는 것을 의미합니다.
공매도 이후에 단기간에 주가가 상승을 할 경우 어, 추가적인 손해를 입을 걸 이제 두려워한 투자자가 급하게 주식을 되사서 갚는 걸 말합니다. 공매도 이후에 숏커버링이 이렇게 발생을 하게 되면 단기 주가 상승의 수급이 되기도 합니다. 일단 개인들이 참여하기에는 이제 높은 이 주식을 빌려오는 데 있어서 높은 이자율이 부담이고요. 그리고 실제로 그런 기업의 주가가 하락할 것이라는 정보를 개인들이 뭐 취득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기관에서 나오는 기업 관련 보고서나 이런 부분들은 대부분 상승에 방점을 두고 만든 보고서이기 때문에 개인들이 이 기업을 분석할 때 있어서 하락할 것이다 라는 분석을 하나, 한다라는 게 좀 쉽지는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개인들의 참여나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제한적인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럼 이제 첫 번째 우리나라 그 공매도 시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요. 우리나라에서는 아이엠에프를 겪은 이후 처음으로 이제 구십팔 년도에 외국인 투자자에게 차익 공매도를 허용을 했습니다. 이후 세 번의 공매도 금지 기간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 두 번째로는 이천십일 년 유럽 재정위기 때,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코로나 위기 때 일 년간 공매도 금지를 시행을 했습니다. 현재는 공매도 전면 재개가 아닌 부분적 재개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코스피 이백과 코스닥 백오십에 한정해서 부분 재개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개인들도 뭐 대주 매매를 통해서 공매도를 할 수 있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높은 이자율과 이제 경험의 미숙 등으로 인해서 공매도 시장의 참여율은 상당히 낮은 상황이고요. 대부분의 공매도 시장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이 구십 퍼센트 이상의 참여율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번 달 기사를 보면 이제 외국인과 이제 기관의 공매도 비중이 뭐 팔십 퍼센트 이상, 특히 외국인의 공매도 비중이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가면서 전체 코스피 거래대금의 오 퍼센트를 상회한다라고 이렇게 기사까지 나왔었는데요. 그만큼 한국 주식시장에서는 외국인의 공매도가 주류이고 그 피해를 개인들이 주로 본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개인들의 공매도 폐지, 폐지에 대한 요구가 높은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일례로 살펴보면 지금은 세계적 바이오 기업이 된 셀트리온의 경우도 공매도에 집중 타겟이 되었을 때가 있었는데요. 이천십삼 년도에 셀트리온의 서정진 회장이 그 공매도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경영권 매각까지 불사하면서 개인들과 함께 공매도와의 싸움을 한 그런 대표적 사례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공매도의 찬반의 의견이 좀 다양하게 있습니다.
하락을 생각하는 투자자의 입장이 반영이 되지를 않으면 주식시장에 버블이 생기고 그 버블에 대한 피해는 다시 또 개인이 입을 것이라는 그런 의견이 있고요. 그리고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추어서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에 편입을 하기 위해서는 공매도 전면 재개가 필수적이라는 그런 의견이 좀 많습니다. 반대 의견을 살펴보면 하락해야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기업의 긍-, 긍정적인 활동으로 주가가 상승을 하는 것을 제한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외국인의 공매도 시장 참여율이 팔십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개인의 비중이 상당히 작은 이런 상황에서 외국인들에 의해 이루어지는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것입니다. 장단점에 대한 논쟁은 일단 뒤로 하고 공매도 금지 기간이 통계를 보면 워낙 위기 상황에서 이제 주가가 많이 빠졌을 때 시행한 효과이긴 하지만 주가의 상승폭이 모두 공통되게 상, 상당폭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현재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주가가 하락한 그런 상황에서 새로 취임한 금융위원장이 공매도 금지 검토나 증시안정기금을 통해서 활용하는 방법을 고려한다라고 하였기 때문에 어, 시장의 추가 하락을 막기 위해 언제 이런 정책을 시행할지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공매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잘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주식이나 경제 관련해서 또 다른 주제를 선정해서 또 설명을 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